어, 먼저 어, 민간인 불법 어, 사찰 조사단장 김도읍입니다. 어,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어, 다섯 개 발전사 중에 네 개 발전사 사장이 이천십칠 년 어, 구월에 일괄하여 사표가 제출되었다라는 것까지는 어, 이미 좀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 오늘 저희들이 발표할 내용은 어, 이 네 개 발전사 사장들이 일괄하여 사표를 낼 수밖에 없었던 어, 상황에 대해서 어, 구체적인 에, 증언이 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발표를 하고자 합니다. 어, 네 개 발전사 어, 사장들이 이, 짧게는 일 년 사 개월, 길게는 이 년 이 개월씩 임기가 남아있던 이천십칠 년 구월 달 상황입니다. 당시 산업통상자원부 어, 담당 국장이 이 발전사 사장들을 개별적으로 광화문에 있는 모 호텔로 불러내서 어, 사표 제출을 종용하였습니다. 이에 따르면 어, 발전사 사장 한 분의 증언에 따르면 정권 초기고 사표를 제출하라고 하는데 안 낼 방법이 없더라라고 지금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산업통상자원부도 환경부와 마찬가지로 블랙리스트가 작성이 되었고 그 블랙리스트대로 어, 사표를 제출받았습니다. 이 네 분에 대한 사표는 이천십칠 년 어, 구월 이십일 일괄하여 수리가 되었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음, 오늘 어, 조선일보 어, 기사가 이렇게 났습니다. 백원우, 김기춘, 김무성 첩보, 경찰 이첩 지시 이렇게 어, 보도가 났습니다. 어, 이 보도 내용에 관해서 어, 몇 가지 첨언을 하고자 합니다.
당시 김태우 수사관에 따르면 어, 이인걸 어, 특감반장에게 텔레그램으로 어, 이 내용을 보고를 할지 여부를 물으니 먼저 보고서를 쓰라고 하였답니다. 어, 보고서를 써서 데스크를 통해 어, 특감반장에 보고가 되었고, 그런데 어, 당시 특감반장 이인걸이 어, 본건은 어, 두 개 업체 간의 양쪽 사업 당사자들의 이권 다툼 여지가 있다. 그러니 킬하자 라고 하여 이 첩보는 사실상 그 당시에 킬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이인걸 특감반장이 김태우에게 어, 연락이 와서 보고서만 빼고 제보서 및 제보 증거 자료를 정리해서 경찰에 이첩시키고자 이첩시키자고 했답니다. 그래서 어, 김태우가 어, 이인걸 특감반장의 그 이유를 물어보니 대저해운 회장이 백원우 비서관에게 전화했단다. 나한테 특감반에 김태우라고 있느냐고 묻기에 있다고 하니 김태우가 대저해운이 제보한 것이 있느냐고 물어서 그런 적이 있다고 했답니다. 이인걸 반장이 답을 했고, 그러니 백원우 비서관이 화를 내면서 그 좋은 첩보를 왜 이첩시키지 않느냐고 야단을 쳤다. 그래서 등장하는 어, 이인걸 반장의 또 대답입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혐의 공직자의 직급이 사급에 불과해서 킬시켰다고 얘기하니 다시 백원우 비서관이 이첩시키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인걸 반장이 어, 이 보고서는 빼고 제보자가 제공한 증거서류들만 목차대로 알기 쉽게 정리해라. 그거를 경찰에 이첩시키자라고 지시를 했답니다. 그래서 특감반장은 반부패실 그 문태호 경정을 통해서 어, 이걸 경찰에 이첩하였답니다. 어, 추가로 저희들이 확인해 보니 어, 여기에 지목된 사급 공무원은 경찰청 본청에서 어, 일 차 참고인 조사를 받은 적이 있고 그 뒤에는 아직까지 조사 진행 사항이 없다고 합니다.
예, 내일 대검찰청이 징계위원회를 열고 공익제보자 김태우 수사관에 대한 징계 절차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대검이 징계 절차를 강행한다면 이는 명백한 공익제보자 탄압에 해당합니다. 국민권익위에 공식적으로 신고를 접수한 이상 김태우 수사관의 공익제보 행위는 공익신고자 보호법 등에 따른 정당행위입니다. 따라서 신분상 불이익이나 근무 조건상 차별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박은정, 박은정 권익위원장은 참여연대에서 같이 활동한 조국 민정수석의 눈치를 보지 말고 공익제보자 권익 보호에 앞장설 것을 촉구합니다.